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, 테일입니다. 오늘 리뷰할 게임은 프리스톤테일 모바일입니다. 프리스톤테일 피씨 버전을 해보신 분들이 어, 꽤 많으실 텐데 프리스톤 테일이 이천삼 년에 나온 게임이에요. 근데 지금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. 십구 년이 된 게임이다 보니까 어, 한국 나이로 하면 스무 살이라는 거잖아요. 그래서 미성년자분들은 이 게임을 보면은 그래픽 때문에 거부감이 확 들 거예요. 설치할 마음도 안 들 거예요. 그 제 시청자분들도 그 많은 분들이 이십 년 전의 그래픽을 이천이십이 년도에 들고 왔네, 이런 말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았어요. 게임 자체가 진짜 옛날 게임 느낌 그대로 납니다. 그래픽을 안 보고 그냥 플레이의 후기를 말하면은 달빛 조각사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. 저는 이런 그래픽이 전혀 제 취향이 아니거든요. 그 호불호 중에 굉장히 불호예요. 이제 게임하다 보면은 그래픽에 집중이 안 돼요. 물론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 어, 제 기준에서는 그래픽이 그, 그렇게까지 신경은 안 쓰였습니다. 어, 처음에 시작할 때만 좀 되게 불편했어요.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이제 게임을 평가하기 전에 말하면은 게임이 되게 잘 나왔어요. 제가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아요. 다만 이제 최적화에서 엄청나게 심각한 문제가 있는데 버그가 너무 많습니다. 이제 서버 인원을 감당 못해가지고 생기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, 경험치 일단 백섭 한번 당했고요. 아이템이 바닥에 있는데 못 줍는다든가, 모바일 하시는 분들은 계속 튕겨가지고 그냥 삭제한다든가, 어, 최적화에 완전히 실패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피씨 클라이언트는 제작 중이라서 피씨의 경우에는 앱플레이어로 게임을 해야 됩니다. 근데 생각보다 잘 튕겨요. 일단은 게임 자체는 리니지 like가 아닙니다. 이 비주얼이나 이런 스-, 스킬 유아이 너무 리니지잖아요. 저는 히트투를 그대로 데려온 줄 알았어요, 순간적으로. 근데 이 게임은 그냥 이천 년대 초반에 많이 했었던 피씨 알피지 느낌을 많이 가져왔어요. 일단 레벨 이십을 찍으면은 여기에서 전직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예, 전직을 하면은 인벤토리가 갑자기 확 바뀌어요. 내가 끼던 건 이건데 갑자기 이렇게 바뀌는 거야. 그런데 이 앞에 있는 템들이 다 적용이 되거든요. 이게 다 능력치예요. 여기 있는 것들이 전부 능력치여서 이 모든 템을 다 좋게 껴야 됩니다. 나중에 이 차 전직, 삼 차 전직을 한다면 이 차, 삼 차도 좋은 템을 껴야겠죠. 그래서 초반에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 이십육 레벨이 되면은 게임에 막혀요. 그래서 삼십을 찍어오라고 하거든요. 이거 보고 삭제한 분들이 엄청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실상은 이 게임은 저렙 몬스터를 잡아서 좋은 템을 먹을 수가 있어요. 심지어 필드 보스를 잡으면은 에스에스에스라고 제일 좋은 템을 떨어뜨리거든요. 근데 고작 레벨 이십짜리 애가 일 차 전직의 끝판템을 주고 있어요. 그래서 파밍을 하다 보면은 삼십이 넘어갑니다. 그래서 저렙 구간에서 파밍을 하는 게 많은데, 저렙 구간에서 사냥을 한다고 경험치를 적게 먹는다든가 페널티를 먹는다는 그런 게 아예 없어요. 뭐 아이나사드 같은 게 있는 것도 아니고요. 그래서 저렙 구간에 나온 템을 고렙에서도 껴야 되다 보니까 당연히 쌀먹도 가능합니다. 컬렉션은 없고요. 컬렉션 없는 게임이 너무 오랜만이라서 신기해. 진짜 이상하지 않아요? 당연히 없어야 되는 것 같은데 컬렉션 없는 게임이 신기해요. 대신에 몬스터 도감은 있습니다. 근데 몬스터 도감에서 얻는 이 크리스탈을 판매를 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거래소에 등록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런 것도 어, 쌀먹의 요소가 될 수 있죠. 그리고 이 게임의 강화 시스템은 실패를 해도 터지지도 않고요. 아이템을 강화하는 게 아니라 각 캐릭터의 부위를 강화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템이 바뀌어도 강화가 무조건 유지가 됩니다. 그리고 이 게임에서 이제 유일한 비엠이라고 봐도 될 그 펫이 있는데, 이 펫이 다섯 마리를 데려갈 수가 있어요. 보면 지금 이렇게 세 마리만 있는데 다섯 마리까지 등록이 되거든요. 대표로 있는 애는 백 퍼센트 능력을 받고 나머지는 오십 퍼센트의 능력을 받습니다. 펫은 에스에스에스 하나 있고요. 에스에스는 다섯 종류가 있습니다. 제가 낀 것까지 다섯 종류, S는 여섯 종류. 그리고 이러한 펫은 이제 초월을 할 수가 있는데, 처음에 얻을 때 삼십 개를 쓰고요. 이 초월 때 삼십 개, 삼 초월에 칠십 개, 사 초월에 백이십 개, 오 초월에 백육십 개를 필요로 합니다. 총 사백십 개가 필요한 건데, 초반 패키지를 보면은 에스에스 삼십 조각에 다이아 껴가지고 삼만 삼천 원, S는 만 천 원, 에스에스에스는 뽑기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데 확률이 일 퍼센트예요. 생각보다 굉장히 잘 나옵니다. 그래서 알피지 치고는 비엠이 그렇게 세지 않다 라는 게 보통 반응이에요. 다만 이 게임은 이제 피케이 게임이 아니라는 거, 그 점을 참고하셔야 됩니다. 막 사람 죽이고 독점하고 이런 게 안 돼요. 그리고 이런 펜 말고는 비엠 자체의 상품들이 딱히 없어요. 그냥 스탯 초기화, 스킬 초기화, 아니면 뭐 강화 확률을 올려준다든가 강화 재료, 이런 것들 정도가 다예요. 그리고 이 강화 재료는 여러분들이 노가다 하면서 얻을 수 있습니다. 뭐 나중 가면 얻기가 좀 힘들 수도 있는데 일단은 획득이 가능하다. 그래서 쌀먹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저렙 몹을 잡아도 이렇게 좋은 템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템들을 팔아가지고 무료 다이아지만 어, 다이아를 많이 챙길 수 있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이템을 맞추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. 다음은 숙제, 그 던전들입니다. 이 던전은요, 조금 할 말이 많아요. 던전은 굉장히 불편하게 해놨어요. 그 웨이브를 잡으라고 해놨거든요. 근데 웨이브가 재미가 있냐? 재미가 없습니다. 그렇다고 몬스터가 몰려오냐? 아닙니다. 이렇게 하나하나 어 제가 친절하게 찾아가서 마사지를 해줘야 돼요.
다행히 애들이 가까이 가면은 쫓아는 와서 속도를 줄일 수는 있는데 전반적으로 엄청 귀찮게 해놨어요. 이게 모든 숙제들이 다 웨이브식인데 일 웨이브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오 웨이브까지 있다 보니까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줍니다. 그래서 소탕권을 쓰냐? 가격이 굉장히 비쌉니다. 이십만 골드인데 이 이십만 골드가 여러분들이 보기엔 싸게 보일 수 있는데 굉장히 비싼 거예요. 골드 던전을 깨도 사만 원 줍니다. 골드 던전 일 단계 기준에 사만 원을 주는데 십만 원으로 소탕을 하면은 대체 뭐가 남아. 그래서 너무 좀 불편하고 성의 없게 만든 느낌이에요. 그리고 레이드의 경우에 첫 번째 레이드가 권장 전투력이 이십오만이거든요. 근데 들어가면 몬스터 레벨이 오십이에요. 한 대 맞고 죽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지금으로서는 제가 리뷰할 게 없고, 싱글 레이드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도망치면서 잡아야 돼요. 이런 식으로 계속 도망치면서 피 차우고 그 다음에 다시 딜하고 이런 식으로 깨야 되는데, 이건 뭐 그래도 그냥 봐줄만 합니다. 사람들이 귀엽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막상 잡으면 귀엽다는 말 안 나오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컨트롤이 아닌 hit and run적인 컨트롤이 있고, 종합적으로 프리스톤 테일을 봐봤는데요. 어, 저는 재밌습니다. 뭔가 이 시대에 나오지 않을 게임이 나온 느낌이에요. 되게 옛날 게임을 하는 기분이 들었는데, 뭐 페시아 안 사면 그만이고, 뭐 저렙 몹을 잡는다고 레벨업을 못하는 것도 아니고 파밍을 못하는 것도 아니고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참고 전 무과금이에요. 예, 혹시나 사, 여러분들이 오해하실 수 있는데 저도 무과금으로 현재 게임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예, 걱정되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대기업이 아니다 보니까 서버 문제라던가 이런 걸 해결하지 못해서 그 망할까봐 좀 걱정이 돼요. 그 달빛 조각사가 거래소랑 서버 문제로 박살이 났거든요. 그래서 그 길을 어, 따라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서버만 잡고 운영 이슈가 막 갑자기 어, 말도 안 되는 뭐 아이네사드 같은 개념이 생긴다든가 택도 없는 패키지를 냈다든가 그런 게 아니라면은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이 아닌가 싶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. 다음 영상 봐요. 안녕.